저기, 저기, 죄송한데 혹시 시간 되시나요?
아, 네네. 아, 또 저를 알아보시다니 너무 쑥스러운걸요?
아니, 그, 그게 아니라, 어,
아... 오케이. 특별히 시간을 내서 자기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
어?
반갑습니다. 후선이라고 합니다. 저희 유튜브는 시청자분들과 소통하는 걸 우선으로 생각하며 항상 저희는 글을 씁니다.
언제 다 쓰냐?
오공아,
아, 네네네네.
아, 다 썼냐?
아, 이거 방금 나온 따끈한 신작인데 이거 이거 다 쓰세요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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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야, 오공아, 다 썼지?
네, 네, 휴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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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식.
음, 야, 그럼 이것도 맡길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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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저기요. 벌써 다섯 번째네. 저거 진짜, 씨, 우씨.
커뮤니티 글을 보니, 오케이. 이 아이디어가 좋, 좋겠어. 어, 오공이한테 또 시켜야지. 룰루랄라.
아니, 저기요. 지금 자기소개하지 마시고 이거 중에 뭐가 괜찮을지 선택해주세요.
아, 이것도 저희 메인 상황극을 아시네.
어?
그렇습니다. 여러분들, 저희의 메인 상황극은 바로 선택 상황극이라고 있는데요. 영상 마지막에 두 가지 선택지가 나오고 그 영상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두 가지 선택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보시면 되겠습니다.
아, 저기요. 이거 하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리니까 이것 좀 해주시겠어요?
아, 또 이거 저희 유튜브에 대해서 잘 아시잖아.
어?
아, 저희 유튜브는 대체로 짧은 영상을 올리지만 일주일에 네다섯 개 영상을 업로드하고, 그리고 저희는 마인크래프트 촬영을 많이 하지만 영상 주제는 대중적인 걸로 다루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시작이야. 내 꿈을 위한 여행.
어, 저분은 뭐 하시는 분이지?
아따, 너.
아, 무시하죠, 무시.
아,
아, 안 된다, 안 된다. 칼이 무시하면 안 된다.
어, 어, 아, 아, 알았어.
아, 맞다. 후선님, 저 대중적인 상황극이 떠올랐어요.
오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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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
바로 공순이 상황극.
선 넘네.
어,
전 괜찮아 보이는데.
어?
어,
어? 뭔가 방금 이상한 소리 들은 것 같은데.
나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. 암튼 이거 빨리 선택해주세요.
뭔데요?
뭐, 또 어디서 나왔냐?
아, 제 마음속이요.
씨.
암튼 뭐냐면 바로 후선 유튜브 구독하기가 괜찮은지 선택해주세요.
아, 그렇습니다. 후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죠. 그럼.
안녕!